롯데자이언츠의 심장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오늘도 이대호가 해결사입니다.
두볼 투 스트라이크 5구째 5구 왼쪽 넘어갑니다. 이대호 기다렸던 그 한 방이 이제야 터졌습니다. 2대2 동점. 우려했던 그 한 방이 정말 나오고 마는군요.
제가 백정현 선수라면
이대호, 예. 예.
아까울 것 같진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 몸쪽에 깊숙한 곳이었거든요.
예.
이대호 선수가 스윙을 빨리 시작하면서 정말 기술적으로 홈런을 만들어냈어요.
자, 달아나자마자 바로 다시 쫓아가고 있는 롯데 이대호의 시즌 18호 홈런입니다.
자, 이런 세레머니가
예. 이번 시리즈에서 타격감을 되찾고 있는데요.
잘 받아 때렸습니다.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 이 타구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갔네요, 갔네요.
2구 좌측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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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 이대호 투런! 롯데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홈런이 만들어집니다. 6대3 따라가죠.
그렇죠. 롯데가 이제 꿈틀합니다. 거기서 또 이제 이대호 선수가 또 홈런 쳤다는 건 또 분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예. 이대호 자신의 올 시즌 20호 홈런 따라갑니다. 6대3. 자, 이렇게 되니까 LG가 만들어낸 6회 말의 한 점이 왜 중요한지 또 느껴지네요.
맞습니다.
예. 자, 일단 롯데가 따라갑니다.
3점 차가 됐고 아직 노아웃이에요.
네.
이제 다시 시작한다는 생각으로 하면 됩니다. 타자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좌측으로 갑니다. 이대호의 타구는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이대호의 투런 홈런. 오늘 롯데자이언츠는 홈런으로 점수를 올리고 있습니다. 5대1의 스코어에서 이대호의 시즌 21호 홈런이 터지면서 점수는 이제 2점차 5대3의 스코어입니다.
스윙하지 않는 피칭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풀카운트입니다.
쏘아 올렸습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좌익수 지났고 담장 넘어갑니다. 이대호의 동점 솔로포.
1대1 균형을 맞추는 롯데 이대호 시즌 22번째 홈런이 터졌습니다. 맨심을 상대로 솔로포를 쏘아올리면서 경기 1대1 동점, 이대호가 오늘 경기 균형을 다시 맞춰놓습니다.
결과적으로 풀카운트 승부를 만들어가는 볼카운트 싸움. 이대호가 이 실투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예.
오늘 던진 맨시의 피칭 중에 유일하게 이 가운데로 형성되는 공이 아닌가 할 정도로 한 복판이었는데 놓치지 않았고.
2-2. 이번엔 좌중간으로 멀리 날아갑니다. 이 타구 탐장 밖으로! 이 홈런과 함께 이대호 이번 시즌 전구단 상대 홈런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이대호의 동점 솔로포.
계속해서 변화구로 승부를 하다가 커트를 하기 때문에 구종을 빠름으로 바꿨거든요.
예.
역시 이대호 선수답게 그걸 놓치지 않고 바로 홈런을 연결을 시켰어요.
이대호의 이번 시즌 23번째 홈런. 그리고 이 홈런으로 인해서 이번 시즌 두산 포함 전구단 상대 홈런을 쏴 올리고 있습니다.
펜스에 맞고 튀어나온 것을 잡았다고. 또 타구도
밀어냅니다. 이대호의 타구 탑재!
넘어갔어요.
밖으로! 이대호 오늘 멀티 홈런! 마이클 모델을 아주 쓰리게 만들어주고 있는 이대호. 오늘 홈런 두 방, 이제는 역전에 성공합니다. 롯데자이언츠 스코어는 3대2.
한 번은 당겨서 이번에는 밀어서 지금 우측 폴대 옆으로 홈런을 만들어내고 있는 이대호 선수예요.
예. 마치 두산전에 0이었던 홈런의 개수를 분풀이하듯이 오늘 멀티 홈런을 이곳 사직에서 두산 상대로 뽑아내고 있습니다.
좋은 타격을 하는 게 쉽지 않아요.
예, 이대호의 타구는 좌중간 쪽 어디까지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멀리 가요.
오늘 경기 균형을 깨뜨리는 이대호의 솔로 홈런. 시즌 25호 홈런을 터뜨립니다. 양현종을 상대로 솔로포 이대호. 점수는 1대0 롯데자이언츠가 균형을 깨뜨립니다.
잠깐 말씀드렸지만 우타자한테 피홈런이 많다라는 게, 그리고 이제 최준석, 이대호, 박헌도, 강민호면 앞에서 어떻게 탁 걸리면 넘어갈 수 있는 타자들이기 때문에 높은 공이 항상 그 위험성이 좀 내재돼 있는 그런 상태였는데.
네. 예.
멀리 타구는 멀리 갑니다. 좌중간 쪽 이대호 쭉쭉 날아갑니다. 어제 이어서 두 경기 연속 홈런포를 쏘아올리는 4번 타자.
이대호 헥터에게만 두 개째 홈런, 시즌 26호 홈런, 통산 251번째 홈런을 쏘아올리면서 점수차를 이제 석점차로 벌립니다.
오히려 실투 가능성이 낮은 그 패스트볼을 선택을 했는데 그 공을 이대호 선수가 어느 정도는 예상을 하고 있었지 않았나. 사실 헥터 선수의 구종이 많기 때문에 빠른 공 하나만 딱 노리기가 참 부담스러울 텐데.
오늘 볼넷과 뜬공 1타수 무안타입니다.
홈런이에요.
왼쪽으로 빨랫줄 타구를 쏘올립니다. 담장을 넘어갑니다. 스코어 2대1 롯데자이언츠. 마치 만원관중의 함성소리 화답하듯 이대호 선수가 홈런을 쏘올립니다.
수비에서는 투수가 짜릿하게 투아웃 만루에서 삼진을 잡아내면서 이닝을 끝내고 첫 타자로 나온 이대호 선수가 4번 타자답게 변화구를 받아쳐서 홈런을 지금 만들어내는 장면입니다.
예. 홈런 직후 사직 야구장이 사직 노래방으로 바뀌었습니다.
브리검 선수가 100이닝을, 107이닝을 던졌는데 4사구가 28개뿐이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좋은 제구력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입니다.
예. 비율이 또 상당히 이상적입니다.
그렇습니다.
왼쪽으로 다시 크게 뻗어갑니다.
넘어갔어요.
담장 쪽, 담장 끝까지 뻗어갑니다.
두 번 다 가지는 않았어요.
이틀 연속 홈런포. 추격의 불씨를 살려내고 있는 이대호 선수입니다. 시즌 28호.
그러니까 이대호 선수가 지금 나와서 타격하는 모습을 보면 역시 타석에 들어와서 어떤 특정구를 노리고 타격을 하는 것이 아니라 빠른 볼에 저쪽을 맞춘 다음에 변화구도 대처를 하고 이렇게 타격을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해 보이고 있어요. 첫 타석에서 슬라이더에 완전히 속아서 병살타를 쳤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지금은 몸쪽으로 파고드는 투심 패스트볼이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약간 다리를 오픈시키면서 잡아당겨서 홈런을 만들어내는 장면인데 그만큼 타격의 어떤 기본을 지키고 이대호 선수가 타격을 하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것도 정말 엄청난 장점이거든요.
그럼요.
네.
이대호 쏘아 올렸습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왼쪽 좌익수 지나서 담장 넘어갑니다. 이대호의 투런포. 시즌 29번째 홈런. 두산을 상대로 도망가는 투런포입니다. 3대0에서 5대0을 만드는 이대호. 이제 롯데가 5걸음 도망갑니다.
자, 이 홈런은 상대방을 정말 짓누르는 홈런이라고 느껴지는데요.
예.
야, 지금 이 백도어로 들어오는 변화구로 보이는데 상당히 지금 대형 홈런을 만들어냈어요.
오늘 경기 안타가 없었던 이대호였는데 첫 안타가 투런포. 이제 점수는 5대0이 됩니다.
네.
두산과 롯데 두 팀이 이제 8월에는 가장 좋았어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재학 선수의 이 피칭 지표를 보면은
예. 자, 좌측입니다. 쭉 뻗습니다. 좌측 넘어왔어요. 이대호 자신의 30번째 홈런 올 시즌 8호 동점. 아, 이대호 선수 또 결정적인 한 방이 또 터졌습니다. 아, 시원한 홈런이네요.
홈런으로 응수를 하는데 이재학 선수가 이 피칭 지표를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바로 홈런이 나왔는데 2회가 피안타율이 제일 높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홈런도 제일 많이 허용한 이닝이 2회거든요.
예.
이대호의 타구는 높게 떴습니다. 자, 좌익수 펜스까지 갔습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이대호의 투런 홈런. 시즌 31호 홈런 투런포. 오늘은 이대호가 터뜨려줍니다. 롯데자이언츠 5대2에서 2점 더 추가하는 이대호의 투런 홈런. 점수는 7대2. 8회 말 터진 이대호의 투런포입니다.
경기를 계속해서 하면 할수록 더욱더 강해지고 이닝이 거듭될수록 또 후반부 이닝에서도 굉장히 또 강해지고 어떻게 말로 표현하기가 참 힘든 팀이 되고 있어요 지금.
전설의 글러브. 오른쪽에 높게 뜬 타구 우측입니다. 우익수 뒤로 갑니다. 멀리 갑니다.
바람을 타요.
담장까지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이대호의 솔로 홈런 시즌 32호 포. 영의 균형을 이 큰 거 한 방으로 깨뜨립니다. 1대0.
참을성의 싸움이 될 수 있어요.
당겼습니다. 왼쪽 떠갑니다. 멀리 가는 타구는 좌익수가 바라보고 있습니다. 폴 안쪽에 들어왔습니다. 3런. 이대호의 석점포. 오늘도 선제 득점을 롯데에게 이대호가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자, 이대호 선수 지금 뭐 거리상으로는 무조건 홈런이거든요.
네.
지금 뭐 한 120m 이상 간 거대한 타구였는데.
2구 왼쪽! 역전 3런! 이대호! 오늘도 이대호가 해결사입니다. 역시 이대호네요. 롯데 팬들을 모두 기립하게 만드는 이대호의 역전 3런포가 터졌습니다.
자, 이거죠.
네.
자, 이게 이대호 선수의 진가예요.
예.
정말 필요한 순간에서 몸쪽에 덫을 뒀고요.
네.
그 덫을 놓치지 않고 해결해낼 수 있는 능력. 그게 이대호 선수입니다.
그렇군요. 자, 이대호의 시즌 34호 포가 역전 3런으로 이어지면서 다시 한번 롯데 자이언츠가 리드를 가져가고 있습니다.